뿌아 치키치키 뿌아 안녕하세요, 도람뿌입니다. 최근 MBC가 진짜 좆돼버린 상황에 직면해버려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기가 막힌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시다시피 MBC는 바이든이 주최한 글로벌 펀드 행사에서 1억 달러 공여를 약속한 윤석열 대통령이 행사를 마치고 박진 외교부 장관과 대화를 하는 과정에서 국회에서 이 사람들이 승인 안 해주면 날리면 쪽팔려서 어떡하나 라며 박진 외교부 장관에게 말을 했고, 박진 외교부 장관은 야당을 잘 설득해서 예산을 통과시키겠다고 그렇게 대답한 걸 갖다가 뒤에 박진 외교부 장관 발언은 교묘하게 삭제해버리고 세상에 악의적으로 편집해가지고 마치 윤석열 대통령이 바이든과 미국 의회를 욕한 것처럼 국회에서 이 새끼들이 승인 안 해주면 바이든은 쪽팔려서 어떡하나 라며 아주 그냥 엉터리 자막까지 달아가지고 지금 조작 왜곡 선동 방송으로 아주 그냥 한미 관계 박살 내고 나라 망하게 하려고 고사를 지내버린 것인데요. 한번 들어보시죠.
승인 안 해주고 바이든은 쪽팔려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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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인 안 해주고 바이든은 쪽팔려서.
이게 사람 새끼입니까? 예? 결국 오늘 윤석열 대통령은 출근길 도어 스태핑 기자들의 질문에 사실과 다른 보도로서 지금 동맹을 훼손했고 국민들을 굉장히 위험에 빠뜨리는 일이라며 확실한 진상 규명 촉구를 해버린 것인데요. 한마디로 MBC 조진다는 얘기 같은데, 진짜 좆됐습니다. 예? 이건 뭐 동네 방구석 유튜버도 아니고, 아니 세상에 공영방송이, 예? 팩트 체크는커녕 하지도 않은 말을 갖다가 교묘하게 조작해가지고 자막까지 달아버리면 그냥 나라 망하게 하자는 소린데, 예? 아니 안 그래도 지금 미국과의 관계가 엄청 중요한 이 시국에 무슨 씨발 이간질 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내란 선동이 아니면 도대체 뭐가 내란 선동이겠습니까? 예? 게다가 지금 MBC가 오전 12시 뉴스에 최초 보도도 하기 전에 민주당 박홍근 원내대표가 미리 알고 막말이라고 오전 9시 30분 정책조정회의에서 비난 발언을 한 것으로 밝혀져가지고 지금, 아니 도대체 보도도 나오기 전에 어떻게 알고 난리를 쳤다는 건지. 지금 이거 MBC랑 민주당이랑 미리 짜고 공작한 거 아니냐, 거짓 선동 제2의 광우병 한 거 아니냐, 아주 난리가 나버린 것인데요. 지금 민주당은 SNS에 떠도는 영상을 보고 그런 발언을 했다고 변명하고 있는데, 아니 씨발 보도도 안 된 걸 어디 SNS에서 보고 미리 알았다는 건데, 예? 장난하자는 것도 아니고 그게 정언 유착이잖아요. 예? 박홍근 씨, 보도도 안 되고 어디서 봤다는 건데 도대체. 예? 진짜 좆됐습니다. 예? 지금 국민의힘은 수사 의뢰까지 검토하고 있고 국익을 해치는 매국 허위 방송에 대해서 모든 법적 조치를 취하겠다고 언론중재위원회와 방송통신심의위원회에 제소할 것이고, MBC 사장의 사퇴 촉구와 해당 방송에 대한 사과 방송을 요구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진짜 이러다가 MBC 방송 허가 취소되는 건 아닌지. 하여간 문재인 민주당 나팔수 방송할 때부터 알아봤어요. 예? 진짜 뜨거운 맛 좀 봐야 돼. MBC. 예? 조작 선동 방송이 한두 번도 아니고 이거. 예? 진짜 요번에 큰 사단 나지 싶은데 진짜 좆됐습니다. 예? 답도 없어요. 예?